양쪽 다 지금 한타 단계로 가게 됐을 때 그런 교전력, 어떤 씨씨 연계, 시너지 자체는 정말 좋은 조합 간의 대결이라고 생각해서 거기까지 가는 빌드업이 중요한 것 같은데 일단 bottom에서의 진검승부도 기대가 되고요. 근데 굳이 따지면 디플러스 기아가 상체 쪽에서는 조금 더 발이 빠를 확률은 높거든요. 주도권도 조금 더 잡으면서 그런 쪽을 같이 이용해서 굴려나간다면 티원을 상대로 좀 편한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음,
자, 경기 보시죠.
숨 막히게 딜교환하고 있죠.
네. 일단 럼블이 육 레벨 찍는 것도 좀 중요한데 그러면 유충 싸움 할 거라면
예.
예, 어, 잠시만요.
어, 그래 만났고요.
어, 이거 팀 커버가 있으니까.
예, 여러 명이에요.
네, 그래서 또 이게
어,
디플러스 기아.
아이템을 사온 럼블이라
예.
예, 일단 스펠을 전부 활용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때 가까이 달라붙어서 데미지.
자, 김마요 실점타
예.
와,
잡았고요.
근데 반격이
나필이 오긴 했습니다만, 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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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겟이.
추가적으로. 어,
아직 궁극기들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서
네, 아지르도 달려오고 있습니다.
베리를 좀 네, 넣어보나요?
아, 베리는 일단 컷.
어떻게든 아, 아들까지 같이 와서
베리, 아, 캐리아가
예, 아지르가?
네
예. 이게 또 저런 오른 같은 탱커 챔피언을 압박하는 데는 유성 바루스보다 치명적 속도를 낸 바루스가 훨씬 좋습니다. 그 과정에서 압박이 맛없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예, 연계됐고요.
이거 다이브 압박? 예. 지금 체력 관리가 좀 안 돼 있긴 해서 어 연계 연계 차렷 차렷 어, 차렷 이야
배사슬 양쪽에서 양쪽에서 딱 자, 오,
아, 오,
오, 저항을 하긴
한번 버텨줬고요.
잠시만요.
하는데
전멸 자가세도 짱돌을
오, 예, 이게 살긴
근데 이게 탈리아도 점멸이 있어서
나도 전멸 있어.
어려울 것
예.
아,
같네요.
시간을 최대한 끌면서 한번 드리블 해보려고 했지만 잘 안 됐고
예.
오, 시간 튼 게 전멸을 예.
예. 그리고 한번
진짜 그리고 아, 용, 어, 티원이 치네요.
또 이제 티원도 디플러스 기아가 턴을 사용했으니까 그
예.
물론 물론 조금 더 봐야 돼요.
과정에서
이게 지금 만약에
치는 거지 먹는 거는 모릅니다.
어,
먹었고요.
스카너가 스카너가 만약 어떻게 어
잠시만요. 근데 캐리아만 육이에요.
네.
캐리아만 육입니다.
예.
자, 만개 이후에
스카너가 좀 빨려 들어간 느낌인데
어, 잠시만요.
루시드 커트.
터졌고 근데 바루스가 더 때릴 수가 있나요?
부패 사슬.
네.
어, 그래도 탈리아가
근데 위에서 그리고 왔다 갔다
에이밍이
이후 점사 구도가 어떻게 되나요?
예.
예. 베리 정도 당했고요.
예, 어, 이러면
다음은 쏘매
어 버텼어요 버텼어요.
어,
한번 피하고.
예, 예, 예.
어, 탈리아가 탈리아가
예.
그리고 에이밍이 치고 나와요.
에이밍 풀피, 에이밍 풀피.
에이밍이 치고 나와요.
와,
와, 한 번 더.
결국
이야,
자, 그러면서 킬 포인트도 오 대 삼까지 벌었습니다. 벌어졌습니다.
오,
예, 어이구, 뭐 여러 명이 오고 있는데 이거
친구들이 일단
예.
역습이라 타겟은
레오나 쪽
예, 그래도 단단하긴 한데 이거는 살아가기 힘들어 보이죠?
그럼 확실하게 점멸 없는 레오나를 잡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 계속 물다 보면 죽습니다.
<laughs> 네, 저항을 합니다만 오늘
<laughs> 네.
예, 확실하게 뭉치는데요, 티원.
아지르도 일단 뭐 방향은 위쪽.
아니면 뭐 대치하면서 오른이 bottom 뜯는 것도
그렇죠. 어,
어, 예, 이렇게 압박을 하면
방법이긴 하고요.
예.
예, 오른이 저 bottom 은근히 잘 뜯긴 하니까.
어, 그러니까 더 나서진 않고 그냥 앞 어, 진짜
예.
예.
오른쪽이었나요?
오른도 성장 시간이 필요하긴 했거든요. 좀 말렸어가지고.
예.
일련의 과정 자체가 디플러스 기아의 인원들을 불러 모으기 위한 bluffing이었네요.
맞.
디플러스 기아가 쥐고 있긴 합니다.
이제 올 거면 럼블도 슬슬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예, 그,
근데 티원도 쳐야 되거든요. 이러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리셋 뭐 계속 리셋 리셋.
예.
갑자기 순간이동을 타버려가지고
예, 티원도 빨리 먹어야 돼요.
예.
어?
왔으면 왔으면 먹어야죠.
예.
그러니까 이거 텔 안 타나요?
예. 예.
이거는?
아, 아 삼천
어?
아니면
시우가
실방.
지금 와요, 지금.
예.
예?
그리고 어 일단 밀어내기. 야, 일단
빨간 팀이 먹었습니다.
먹었고요.
스카너가 먹었어요. 스카너가 먹고
빨간 팀이
어 잠시만요.
가운데 오른, 가운데 오른이
노란기 진입.
오른쪽 대박
들어가고
빨.
만개!
예.
예.
그러면서 아 근데 좀 더 가야 돼요. 어 일단 탈리아 잡고 그러면서 에이밍이
오! 와 이거 쓸려요 쓸려요.
네, 에이밍이 물리면 아
봐요. 에이밍이
디플러스 기아 쓸려요.
빠졌어요.
있나요?
아직은 빠졌어. 아직은 빠졌어. 지금 빠 지금 빠졌어요.
오너가 핑퐁을 오너가 핑퐁을 했고요.
와!
예.
네, 오너의 doubling 좋았습니다.
현재 두 명 한 명 아웃입니다.
와 이거
두 명 한 명 아웃. 아, 추격 갑니까? 추격이 됩니까?
네.
아니
아 사실 한타각도 그렇게 만만하진 않았는데 티원 입장에서도 어그로 핑퐁을 되게 잘했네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한타가 디플러스 기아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어, 어, 어.
일단 녹여보자.
근데 이게 솔방울탄을 터뜨리면 그만이라.
네, 네 그래서 넘어왔고
예.
일단 어 연계?
어, 연계!
연계 연계 어 달려갔어요.
잠시만요. 어!
도력.
도란 점멸 없거든요?
아니 그래도 롤도사의 도력이 또.
우와!
이야,
어 그래서
잠시만요.
일방적으로 잡고 이거
갑자기 갑자기
우와!
오지마 세 명.
우와!
갑자기 여기서 신통력이 발휘됐어요.
예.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믿을 수 없는 초자연적인 뭐,
베릴을 상대하는 팀 선수들이나 코치진이 얘기할 때 그런 얘기예요. 베릴이 진짜 각을 주는 건지 실수한 건지 구분이 안 간다.
어, 예.
좀 이상한 각을 줄 때가 있거든요. 막 허무한 좀 이렇게 허술해 보이는.
그래도 예, 구마유 씨가 어,
네.
둘, 셋,
스카너 죽이면서
어, 와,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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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총 풀어.
안 돼! 그만 시간 죽여서 그만 시간 다 죽었어요. 예.
예.
야 니코 니코 니코. 오케이 맞을게. 어 괜찮아 이거 이거 뿌리면 빨릴 수 있어. 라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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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 노플 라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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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없어? 공공공공. 야 메이킹 해주잖아.
예.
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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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질. 나이스. 야, 아타간 아타간. 니코 도공 니코 도공.
예, 어 미드에서 무언가가 어?
연타까지 예, 뭐 이렇게 좀 압박을 넣었다.
예, 됐었던 예, 점멸이 빠진 장면이 나왔네요.
예.
어, 그래도 미드 쪽 푸시 라인을 티원 측이 잡는다면 꽤나 괜찮은데요, 이건?
어 근데 오른도 좀 아파요, 맞다 보면.
예, 어, 그래도 이거는 급해진 건 디플러스 기아예요. 미드 라인을 밀어뒀거든요.
예.
그래서 칠까 말까? 아니면 한 웨이브 손해를 봐야 되나? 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죠. 이거 그냥
약간 약간 애매해지는데
무작정 치게
오, 페이커가 위쪽으로 갑니다.
일단 버스트를 하고 뒤를 잡자.
예.
이게 어, 근데 이거는 교환비가 티원 측에서도 꽤나 웃음이 나올 만합니다.
버스트 하고 뒤 잡자 판단했거든요, 지금. 그렇죠. 티원은 위로 나가면 되니까 당장은.
이게 어차피 두 번째 용밖에 안 되고 디플러스 기아 측한테는.
오른쪽 갔나요?
그러니까요. 지금 아래로 확
갑자기 오른쪽, 오른쪽.
예.
틀었거든요, 바루스가.
오른을 계속 때리며 길게 때리며 길게 때리며
어. 와 이거
타워도 없고, 예.
계속 때리면 길게 때리면
와 끊었어요.
바로 거의 왔어요.
계속 때리면 어?
어, 끊어라.
아! 비상탈출!
네.
예.
와.
오!
진짜 헷갈립니다.
다시 바로 뚫었고.
그래서 시우 선수도 지금 top에서 모습 안 보여주고,
그렇죠. 어, 일단 top들도 서로 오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 서로 맞대자 하는 거죠 지금.
예. 어차피 사이드 챔프가 아니에요.
이게 한쪽이 확 한번 잘못 밀리게 되면 서로 오브젝트 버스트가 가능한
결국.
어, 예. 아, 깜깜하다.
상황이라서요.
너네 드래곤 가면 우리 바론 간다.
예. 자신 있냐? 아, 아,
치냐? 안 쳐?
어, 오, 아, 안
치나? 안 쳐? 예.
아,
친다.
예.
예.
너네도 못 치잖아.
아, 그러네요.
예.
아, 근데 이게 아지르 위치를 또 본 게 아니라서 계, 계속해서 생각이 들긴 할 겁니다.
그렇죠. 어, 얘네 치나? 안 치나?
어, 지금도 깜깜합니다.
어, 안, 안 친다, 안 친다,
아지르는요.
예, 안 친다, 안
안 친다.
네.
친다.
예.
이러면 좀 미드 진격을 하나 하는데 그것도 어려워요. 지금 결국엔 뚫긴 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또 탈리아가 일단 밀고 있고, 그러면 티원이 결단을 어떻게 내릴지.
이번에는 또 체크.
지금 탈리아가 미드 밀고 있어가지고
예.
어, 근데 이게
결단을 티원이 내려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상대편은
예.
어,
힘은 먹고
어,
그러니까 싸움에
싸우자.
베릴 쪽 돌도사 쪽.
베리를 크게.
어, 그래도 그래도 예, 어, 버, 버텼어요.
예. 일단은 베릴 쪽에 스킬을 많이 썼고 버텼어요.
그래도 어, 시우 쪽을 시우 쪽 전멸.
버텼어요. 그리고 시우가 어 근데 시우가 터졌어요.
오,
근데 같이 또 이것도 터졌고, 근데 베릴 체력,
커튼콜이 커튼콜이
쫓아가다 베리를
베릴 체력. 예.
끊었고요.
막다가 아, 아직은 아직이다 아직이다.
어,
그래도
와, 잠시만요.
탈리아, 탈리아 쪽, 땅, 예!
탈리아 진입.
그 다음에 안으로 들어가서
우와, 잠시만요. 이거
네, 오너가 물어뜯었습니다.
파고들고 지원.
와!
이거 혹시 미드로 진격을 하나요?
예, 아니면 바론.
어, 예, 예. 그래서 이제는 본대 싸움을 한다 해도 티원 입장에서는 밀어낼 만한 힘이 꽤 생겼죠.
예, 그냥 용 먹는데 상대편이 움직임이 없습니다. 야, 용 이 대 이 맞췄고요.
자, 이제 우리가 벌턴이다.
그렇죠. 진도 고속 연사포까지 나왔고요.
예, 바론인데 당연히 그렇게 지어내고
오,
오,
타고 가고
차렷!
잠시만요.
차렷!
제자리 이게
와우!
오,
그러, 그러면 어 넘어갔어.
순간 연계. 물론 다시. 오,
아, 이거 살 수 있나요?
예, 일점 달려
오, 근데 어, 이것도 빨려 들어가면 그래도
예, 어.
굴러 들어갔어요 베릴이.
오, 어, 일단은 멈추고 한번 왔다 갔다.
어, 꿰뚫기 지나가고요.
와.
어, 그래도 이렇게 교환 나오는 거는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 바론 시간을 버는 의미를 가지게 돼가지고 예, 괜찮죠?
아, 그렇죠. 바로는 시간이 가는 거죠 지금.
어?
어, 쫓아가서 역으로 역으로
어? 안 끝났다?
이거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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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구마유시를 아, 빨 빼고
근데 파이팅.
어,
빨고.
오.
오,
어, 살상연이 남았거든요?
이 다음 그러면
예.
예.
나피리도 약간 냄새 맡는 중.
여차하면은 커튼콜도
이거 아지르 오면서 뒤에서
이거
예.
덮치겠다?
싸먹으면 쇼메이커가 위험하긴 해요.
커튼콜 열었고요. 빵. 일단 길 막아줘.
누가 맞아줄 거예요?
에이밍이 에이밍이 에이밍이
어, 에이밍이 뚫어요. 에이밍이 저걸 뚫어,
예.
예.
뚫어서 와,
어,
아, 에이밍이
와,
뚫었어요.
잡았고요.
뒤에 시우가 시우가 오!
뚫었어요. 아, 물론, 물론 오너가, 어, 어, 오너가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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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닥.
오늘 한 번은 또
어, 근데
오너가
달려가면서 에이밍 에이밍을 잡았습니다.
와, 오너.
오너?
근데 와,
예, 그리고 이제
와.
근데 이거
맞죠.
그래서
지금 체력이
실피 실피 두 명, 실피 두 명
이게 시우가
빵!
신다가 들고
죽는 과정에서
와, 그리고 다시 왔어요.
예. 그리고 캐리아가
왔어요.
어.
왔어요.
맞네요.
와, 샌드위치 맛있게 됐고요.
아, 티원 그렇습니다. 자, 오. 일단 뭐 적진 쪽에서 이렇게 뚫기 예, 예.
네, 지금 럼블도 약간 럼블도 옆구리 포지션인데
자, 화살로 한번 꿰뚫어 보려고 했습니다만은 자, 에이밍.
원딜들도 지금 한 대씩만 치면은 서로 팔이 하나씩 떨어져 나가고.
오우.
자, 위쪽 타워 한번 쳐다는 보고 있습니다. 티원.
미드를 밀어놓고 있기 때문에 top을 좀 더 밀고 싶은데 티원도.
아, 에이밍이 많이 때리긴 했습니다만.
근데 이게 또 스, 지금 스카너가 저기 있다는 걸 알 거고요.
어, 약간
예,
어?
어, 뭐를
보하면서 누구를
옆구리?
잠시만요 이거.
근데 비, 어?
예, 달려들어가서
혹시?
만개가
다이브?
만개 호응을
잘 들어갔고요.
다이브를 보다!
에이밍.
와! 근데 그 다음도 보긴 봐야 돼요.
네, 자, 타워 쪽으로
일단
쇼메이커.
밀어.
끌고 갔고 일단 나피리, 어 나피리가 일단 갔고
예, 다른
쇼메이커 쪽 우와
그리고 갔고
예.
마무리됐어요.
주요 딜러가 다 잡혔어요.
그러면 진격합니다.
그러면 디플러스 기아 빠져야 되는데 일단 피니시를 와 그래서 와 티원 뒤를 뚫었어요 결국.
티원 질러 시오 컷 노컷 에이스 티원 맞습니다. 와,
와 눈에 가장 거슬렸던 게 에이밍이었는데 그걸 합동작전으로 무는 각을 제대로 만들어서
<laughs> 네, 일 점 사 제대로 했습니다.
디플러스 기아의 조합 강점이 예.
어, 어? 이게 지금 상황이 이게, 이게 막을 힘이 있나요?
예. 예. 사실상 막기 어렵다고 봐야겠죠.
예, 나오기가 아 나와봤자 베릴인데 십 초.
그래서 조합 강점이 나오기 전에 티원이 먼저 선수를 제대로 쳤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위쪽 위쪽으로 진격해서 경기를 마무리 짓네요. 티원 상대편 넥서스를 깨면서 제제.
네. 손해를 엄청나게 볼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호수비를 굉장히 잘해줬거든요.
네.
그런 것도 정말 컸다는 생각이 드네요.
모르는 정면에서 공함 깔아줘.
러블 있어, 러블 있어. 아, 나, 나에서 볼게, 여기서 볼게.
탑 봐줘, 탑 봐줘. 어.
탑 봐달래?
탑 봐줘. 아, 오케이 오케이. 살려.
볼게, 볼게, 볼게. 나 가는 중이야. 딸 보자, 딸 보자, 고고고고 와와 와 와 와 와 와. 나 마크 당했어. 와 와 와 와 와 와. 바로 바로.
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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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대. 살려?
살려, 살려, 살려.
나 죽었다, 나 죽었다. 스킬 한번 써볼래?
이 초, 이 초, 이 초.
아, 돼, 돼, 돼. 살려 잡았어, 살려 잡았어.
야, 뒤에 좋아. 뒤에 좋아, 뒤에 좋아. 봐봐, 봐봐, 봐봐. 안 끝이다. 해줘, 해줘, 해줘.
나 더블 한번 돼.
시간, 시간 하나.
나 탑, 웨이브.
끝나겠다.
좀 멀긴 하다.
하나 따면 될듯? 데리고 와줘.